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모스 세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지금도 복준다, 잘된다, 축복, 축복, 긍정, 긍정 하면 다 좋아하는데 좀 쓴소리 하면 다 미워해요. 쓴소리하고 바른말 하면 다 싫어해요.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부흥회 사경에 다 때려치우라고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찬양이나 씨씨엠이나 그런 것을 기뻐한 것이 아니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직하게 해봐, 정직하게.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얼마나 무섭고 독한 말을 하는지 이 땅에 견디지 못하겠습니다 하고 왕에게 보고를 했어요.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너 지금 어디라고 여기서 떠들어? 너는 남쪽 사람이니까 남쪽에 가서 떡을 먹고 거기에서 떠들으라고. 예언자 아모스의 입을 틀어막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예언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팔 장에 가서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지금은 너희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을지 모르나 때가 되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올 것이다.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얼마 안 가서 지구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한 때가 올 거야. 마지막 때 가면 하나님 말씀을 구하려고 지구를 몇 바퀴 돌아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할 때 온다는 거예요. 물이 없는 기갈이 아니고 양식이 없어 기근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안 듣고 안 듣고 안 듣는 게 아니고 못 들을 때가 와요. 그래서 예언자가 이렇게 외치고 하는데 물론 이렇게 해도 회개하진 않아요. 회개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모스가 외쳐도 안 되고 그 뒤에 호세아가 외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 많이 해봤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보내봤자 안 된다는 거, 그걸 몰라가지고 괜히 아모스만 고생하지 않았나요? 하나님께서 안 되는 거 왜 모르겠냐? 나도 안다. 나도 알아. 내 아들아, 나도 안단다. 안 되는 거 아는데 왜 그러겠나? 내가 포기할 수 없어서 그렇다.
하나님의 첫사랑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두 번째, 하나님이 안 되는 거 안다 해서 안 해버리면 후시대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되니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셔야 돼요. 아, 하나님이 해봤는데 안 되었구나 하는 것을 후시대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율법서와 역사서와 예언서를 기록하는 그때 그 시대 사람들이 안 듣지만 후시대 사람들이 이것을 읽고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애를 쓰셨는데 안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을 알기를 바라고 아모스, 호세아 그 시대 사람들이 듣지 않으니까 기록으로서 내가 이렇게 외쳤는데 그때 회개하지 않더라 하는 것을 남겨놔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교회에서는 신약시대니까 구약은 필요 없다 하고 구약을 안 읽어요. 읽으려고 하면 읽다가 말다가 아니면 요절 한 절 빼어서 달콤한 것만 써먹고 하니 여전히 하나님 말씀이 통하지 않아요. 아모스라는 예언자가 이렇게 외친 기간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외쳐도 회개하지 않으니까 아모스 이후에 이 년 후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지진, 산이 십리 밖으로 밀려날 정도였어요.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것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는 말이 있는데 사람 같으면 얻어맞으면 내가 왜 얻어맞는지 생각하겠죠. 그런데 개는 때리면 왜 얻어맞는지 생각 안 해요. 그냥 깨갱깨갱하고 도망갈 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진을 피해 도망만 갔지 왜 지진이 일어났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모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성경을 안 읽어줬어요. 처음에 말한 대로 매 칠 년 정기 면제년 초막절마다 온 백성 남자 여자 유치원생까지 외국인 타국인까지 불러가지고 율법 전체를 낭독해줘야 하는데 가르쳤어야 하는데 교육을 안 하니까 무시하고 미련하고 하니 얻어맞고도 왜 맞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때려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가 예언서에 녹아있어요. 우리가 아모스 끝에다가 호세아라고 씁시다. 아모스와 같은 시대에 아모스보다 조금 일찍 시작해서 더 늦게까지 하나님 말씀을 전한 사람이 호세아인데 호세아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